있다고 하는데요.
이거 어때요? 예쁘지 않아요?
바로 헤나 타투입니다. 한 번 하면 평생 몸에 지녀야 하는 일반적인 타투와는 달리 헤나 타투는 시간이 지나면 지워진다고 합니다.
Because it's summer and they're very pretty.
자신의 개성을 나타낼 수 있어요.
헤나 타투를 직접 받아볼까요? 목포시 통일대로에 위치한 헤나 타투 카페입니다.
오, 카페가 있어요?
예전에 타투에 대한 좋지 않는 인식이 강했지만 요즘은 하나의 패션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희 카페를 통해 더 많은 분들에게 타투라는 문화를 알리기 위해 이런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미리 골라둔 디자인을 원하는 부위에 올린 다음에 천연 염색 재료인 헤나를 꼼꼼히 발라줍니다.
아, 이거 저렇게 하는 거구나.
그리고 도안지를 벗겨내면요, 헤나 타투가 선명하게 나타나는데요.
피부에는 건드리지 않.
땀을 많이 흘리거나 물에 접촉이 많으면 빨리 지워져요.
저는 옛날에 그 풍선껌 먹고 이걸 저렇게 많이 해봤는데.
크기도 모양도 각양각색, 아프지도 않고 작업 시간도 짧아 언제든지 간단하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네.
정말 예쁘죠?
아, 너무 예쁘네요.
음,
Actually, really pretty.
That's really nice.
아름답네. 혐오감을 안 줍니다.
뭔가 액세서리를 안 해도 간편하게 무겁지 않고.
Feel awesome. These are so beautiful. Really, really nice.
어느 때보다 자유롭게 빛날 수 있는 계절. 이번 여름 나를 색다르게 표현해보세요.